네, 안녕하세요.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사주풀이는 댓글 달아주신 여성분의 사주를 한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갑자년 무진월 무인일 경신시에 태어나신 여성분이십니다. 이분은 사주의 이제 기본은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음양 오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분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사주에 화기운이 빠져 있어요. 화기운이 빠져 있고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과 양으로 나눠졌을 때 양의 기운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사실 이분은 여성분이시지만은 남성의 기운을 타고 태어나셨다고 일단은 뭐 볼 수 있겠죠. 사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여성의 몸으로 남성의 사주를 타고 태어났을 때는 상당히 많이 신역이 좀 괴롭습니다. 이게 세상에 잊힐 수밖에 없을 거예요. 세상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남녀 평등이고 요즘에 특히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지만은 음양의 이치는 그 동물적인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뭐 세상이 뭐 바뀌고 했다고 하더라도 여성은 여성이고 남자는 남자인 거예요. 그래서 여성의 몸으로, 여자의 몸으로 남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났을 때는 그것을 받아내기가 어렵다. 그래서 삶이 굉장히 좀 고달프지 않겠느냐, 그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굉장히 활동적이고, 이분은 굉장히 활동적이고 남성적인 기질이 있으니 의지는 강하겠지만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마음속에 어둠이 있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들어요. 뭐냐면은 이 화의 기운이 빠져 있기 때문에 겉모습은 굉장히 강하고 활동적이다 보지만은 마음 한구석은 어둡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울함을 갖고 있어서 이분한테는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활달해 보이지만은 사실 내면은 어둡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아주 안타까워요. 이분 사주를 좀 보고 있을 때 여장부죠. 그러니까 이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여장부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남들한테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좀 강한 모습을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하는 어떤 욕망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내면은 어둡기 때문에 혼자서 속앓이를 많이 하지 않겠느냐, 일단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분 사주는 봄에 태어난 산속의 호랑이로 태어나셨어요. 봄에 산속의 호랑이로 태어나셨으니 의지 강하고 나름대로 겁없이 세상을 호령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뭐 나름대로 재물운도, 이 검정색이 재물입니다. 재물운도 운이 오면은 굉장히 큰 재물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보지 뭐 이 신이라는 글자가 이제 공망으로 이제 표시가 돼 있긴 하지만은, 여하튼 보이지 않게 신자진 만약에 이제 수국이 오게 된다면 굉장히 큰 돈이 뭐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분은 돈이 때로는 많이 들어왔다가 사라질 때는 한없이 확 사라져 버리는 어떤 그런 형상이 사실은 있습니다. 대운을 보다 보면은 우선 12운성이죠. 이게 20년, 20년 보면은 초반에는 나름대로 좋았어요. 그래도 태지니까 변화의 어떤 그런 흐름 같아요. 그래서 변화의 흐름이고, 나름대로 이 20대 전이죠. 어떤 변화의 형상이지만 정병이 하늘에 떠 있었으니 20살 이전에는 좀 한없이 밝은 형상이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23세 이후 운부터 을축운이거든요. 을축대운인데 요때부터 삶이 조금 고달퍼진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이 관대예요. 관대는 굉장히 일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성분한테 이 관대가 있으면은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한다라는 형상이 사실은 또 있어요. 그리고 이분 자체가 역마를 깔고 앉으셨고, 그리고 지살도 마찬가지로 움직이는 살이고, 화개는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분 자체가 굉장히 활동적이다라는 건데, 활동적인 것, 아니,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사람이 활동적이 되면은 삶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이제 스스로 무엇인가를 이제 헤쳐나가는 형상인데, 물론 삶 자체가 운명이 장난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운명의 장난이에요. 사실 많이 그 힘든 상황이 20대 때부터 있지 않았었겠느냐 일단 생각은 한번 해봅니다. 왜냐면은 20대 운에 23세 이 시기에부터 축대운이 들어오는데 축이 자축합이 되는 거거든요. 자축합이 된다는 게 합의 개념은 뭐냐면은 이 돈이잖아요. 검정색이 돈인데 이 돈이 사라지는 형상 같은 느낌이 사실은 있어요. 거기다가 을이라는 것이, 예, 을목이 경금과 합이 되면서 진로죠. 나름대로 그 진로의 상실도 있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조금 힘들었을 것 같다. 23세부터 33세 요 10년 대운이 어려운 시기의 시작이지 않았느냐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사람의 삶이라는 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음양 오행을 본다 보면은 이분은 토의 기운이 많다라는 거, 토는 사실 고집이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의지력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이분은 의지가 어려운 것도 얼마든지 이겨내갈 수도 있고, 금은 뭐냐면 강단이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강인한 모습의 예, 이게 제가 볼 때는 마치 이게 투사 같은 느낌도 들어니까 여장부겠죠. 그리고 목의 기운은 뭐냐면은 그래도 꿈과 희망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이 이분을, 그러니까 나무가 이분을 버티게 해주는 형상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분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아래 그 직장의 형태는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생각 일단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자기 위주의 뭐 장사 내지는 사업 어떤 그 모습을 사실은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33세의 갑자 대운이거든요. 이때는 갑운이 온다라는 건 뭐냐면은 나름대로 자기의 모습에 자기 의지대로 무엇인가를 이끌고 나가고 싶어하는 의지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갑목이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이때는 쌍목위림이라고 해서 큰 숲을 이룬다라는 거죠. 나름대로 큰 사업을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도 사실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대운도, 자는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돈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재물이에요. 그러니까 자가 들어오면서 이때는 많은 돈이 제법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도 사실은 됩니다. 그렇다 보면은 33세부터 43세 나름대로 왕성한 활동을 해서, 그렇죠. 이게 23세 젊었을 때는 좀 고난스러운 세월이 있었지만은 33세 이후부터는 그 고난을 이겨내가면서 호랑이의 모습을 점점 갖춰나간다라는 그런 게 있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 연운이에요. 사실 이제 지금은 이제 나름대로 큰 그림을 그려 나가고, 또 왜냐면 또 검정색이니까 보시면 검정색은 또 재물이라고 그랬죠. 그 재물의 기운이 43, 53세까지, 그러니까 한 10년, 20년, 30년 정도가 재물의 운이 굉장히 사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본인의 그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근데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활발하고 강해 보이고 또 의지력도 있어 보이지만은 내면에 혼자 있을 때는 그 외로움과 두려움, 쓸쓸함을 이겨나가기가 굉장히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좀 한 가지 뭐 조언이나 뭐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마음속에 항상 희망의 등불을 켜놔라. 그리고 세상이라는 게 뭐 잘 아시겠지만은 세상이라는 게 나의 의지, 뭐 물론 운명대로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어차피 운명과 내가 같이 친구처럼 지내려고 한다라면은 운명을 받아들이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걱정이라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그거 아무리 해봤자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끊임없이 밝은 모습을, 그러니까 항상 밝은 면을 내 마음에서 찾아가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서 여하튼간에 올해는 경자년이에요. 경자년은 여기서 보면 그 자라는 쥐기 때문에 경자년은 제법, 그러니까 재물의 운이다라고 하는 거죠. 올해 경자년. 그런데 작년에가 사실 많이 좀 답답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기해년이 되면은 갑기 합의라고 해가지고서 결별, 뭐 헤어짐, 아니면은 그 회사의 뭐 답답함, 그러니까 만약에 경영하는 일이 있었다라면은 그러니까 숲이 무너지는 형상도 사실은 있었겠죠. 그런데 기존에 갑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무너지지는 않지 않았겠느냐. 그래도 여하튼간에 버텨나간다. 그런데 또 해운이거든요. 작년에는 해년이었단 말이에요. 진해 원진에 인해 합의되면은 여하튼간에 작년에는 제법 좀 애를 먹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경자년이기 때문에 그 경자년은 이분한테 이 호랑이는 이제 고양이과거든요. 그래서 고양이가 쥐를 잡는 형상이 되니 올해는 뭔가 그래도 재물의 형세가 다시 한번 풀리고 새롭게 진로가 열리는 형태 같다라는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은 자신감, 그리고 이 사주는 그 잘못하면 우울증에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마음을 누군가에는 좀 툭툭 털어놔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자기 자신을 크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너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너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존감? 뭐 여하튼 간에 그런 것이 너무 강하지 않느냐, 일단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여하튼 간에 올해는 새롭게 진로가 열리고 상황이 조금 풀리는 형상이니 다시 한번 용기를 갖고 한번 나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하튼 간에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